꺼내기가 너무 쉬워.
쉬워?
와!
어, 이렇게.
엄마, 아빠가 선물을 주셨네요.
이거 누구지?
장아빵!
먼저 리후 선물이 뭔지 볼까요?
장난감, 장난감.
리아 리우 건 과연 뭐? 와!
드디어 짜잔!
핸드폰.
내 거는 뭐가 들어있어?
센터, 센터.
아, 내 것도 이상한 거 들어있을 것 같아.
리후가 좋아하는 변신 헬로캅이네요. 이번엔 리안이 선물을 볼까요?
뭐야, 이거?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우와. 좋아.
음, 궁금해.
뭐야, 이거?
거다.
아, 내가.
내가 해볼까?
아빠가 도와주셨어요.
뭐야? 젤리 레진 아트.
오빠 해, 하트가 안 돼.
와.
어, 내가 좋아했던 거.
당장 열어볼 거야! 당장. 당장.
아, 하트가 안 돼가.
장 열어봐야 이제. 당장.
안 돼. 이거 빼.
리후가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해요.
안 돼, 이거 빼.
아빠가 도와주다 엄마에게 넘겼어요.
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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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헬로, 헬로, 가보.
사랑해요.
이거.